여기가 자동차 전용 도로거든요. 자동차 전용 도로인데 여기 휠형 굴삭기가 못 들어오네요. 타이어 굴삭기가 자동차 전용 도로에는 못 들어오게 돼 있는데요. 나는 몰랐어요. 그러면은 그 크레인도 못 들어오나 여기?
약 500m 전방에 시속 80km 구간입니다.
그러네.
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모내기 언제나 하나 했더니 벌써 <laughs> 벼가 다 그렇네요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아, 일들 많이 하시고 계시나 모르겠네. <laughs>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우리 굴삭기는 일하는 숫자가 저 벼 누래지는 거하고 같은 거 아닙니까? <laughs> 그쵸?
약 500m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.
에너자이저님 화이팅! 아, 에너자이저님이 일 끝나고 오셔가지고 씻으시고 저녁 드시고 운동하고 그 다음에 제 영상 보는 게 하루 일과됩니다.
약 300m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.
<laughs> 너무 고마워. <laughs>
구간입니다.
아, 여기 소장님이 여기 부대에서 조금 그 손 봐달라는 게 있었대요. 예. 어차피 하루 일은 아니고 그 먼저 작업할 때 고마웠다고 일부러 불러서 갖고서 잠깐 작업하신 거네요.
약 300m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.
<laughs> 그 58만원 사인 받고 그러고 다시 이제 춘천으로 나가는 겁니다. <laughs> 아, 그 소장님이 일을 참 조리 있게 잘 이렇게 작업을 하시더라고. 예. 일하는 것도 재밌고 하니까 열심히 하긴 했죠.
약 500m 전방에 시속 60km 구간입니다.
근데 이렇게 대우받을 줄은 몰랐네. <laughs> 아, 내일도 이 길을 다시 또 넘어왔다 가야 돼요. 아, 내일은 철책선 바로 밑에까지 들어갑니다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<laughs> 전기공사인데요. 아주 철책 바로 밑에까지 들어가요. 대단히 먼 거리죠. 여기서 그러니까 춘천서 화천 가가지고 화천서 춘천 다리만큼의 거리를 더 들어가야 돼요.
그 거리를 다녀야 되는데, 야, 이제 아주 길이 좁고, 이가 닿아서 나무가 이렇게 나온 게 소나무가 멋있는 게 하나 있어요.
급 커브 구간입니다.
근데 그 나무가 가지가 다, 예, 가서 장비를 내려야 돼요. 내려가지고 그 나무를 지나가서 또 태워야 돼. <laughs>